문답 45문 제1계명은 무엇인가? 제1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신 것입니다. 이 10계명의 제1계명은 모든 계명하고도 다 연관되면서 첫 번째 놓은 것이 가장 또한 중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. 즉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외에는 없습니다. 인간 외에는 인간을 위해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고 인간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매다시는 분이십니다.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언약을 자기가 그것을 지켰기 때문에 아들을 죽여서 지켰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인간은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 얘기했듯이 인간의 심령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. 하루에도 5만 가지 잡생각이 있죠. 그 잡생각들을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, 그 많은 우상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우상은 실제 있는 것이 아니죠. 자기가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가장 큰 우상은 나 자신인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가장 내 탐심 때문에 그것이 우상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고 있습니다. 나를 십자가에 매다는 삶, 즉 주님을 위해서 내 인생, 내 계획, 내 가족, 내 남편, 내 아내, 내 아이, 내 부모, 내 형제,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첫 순위에 놓고 인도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요구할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며 거기에 대해서 yes라고 따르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인 것입니다.